표정을 보니까 김유진 아, 부담감은 전혀 없어 보여요. 자, 먼저 빨강색 프로토스 한 시에 김유진입니다. 그리고 일곱 시에 파랑색 토스 Macsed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어, 탐사정은 언제든지 입구를 막을 수 있게끔 patrol도 해주고 있고요. 자, 어, Macsed 이거 추적자 한 기 놓쳤어요.
오, 이거 Macsed 선수 놓치지 않았나요?
아, 잡힙니다. 앞마당 압박 받겠는데요?
이러면 앞마당에 파수기밖에 없지 않나요?
이거 보호막 충전소도 아, 지어놓고 쓰지도 못하겠는데요? 아니, 김유진 사파! 이건 사파가 문제가 아니라 김유진이 잘한 거예요. 파수기 일 점 사. 이대 많이 보고 갑니다. 아, 김유진 컨트롤 살아있네.
결국에 역장의 에너지를 다 쓰면서 선파수기의 의미가 많이 사라졌죠.
그리고 사도 두 기까지 옵니다. 어, 이거 통과되는데요?
어, 그리고 이, 심지어 입구도, 입구도 못 막았어요.
통과됩니다. 아, 이거 근데 융화소를 때리고 있어요, 김유진. 자, 탐사정에 일 점 사 들어가고 있는 김유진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앞마당 쪽으로 내려가 있습니다. <laughs> 김유진도 지금 오락가락해요. 본인 사도 찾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앞마당에서도 피해를 받고 있는 Macsed. 앞마당의 파수기와 함께 추적자 네 기인데 어, 트리플까지 건설을 해주고 있는 김유진입니다.
이쪽으로 오면은 김유진 선수는 트리플 취소하면서 앞마당에 사도 들어가지 않았나요?
네, 어, 앞마당 쪽 사도 들어갔습니다.
Macsed 선수의 본진에 사도 들어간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이쪽은 수비를 해줬고, 어, 여기 지금 일꾼 계속 잡혀요.
아, 예, 그쵸. 탐사정을 잡아주면서 추적화를 깨버리는,
아, 이 사도까지 앞점멸로 잡아줬고요. 아, 김유진 잘하는데요. 추적자 숫자 지금 계속 늘려가고 있는 김유진이고요. 자, 소방패 눌러주면서 뒷점멸 전성기 그 컨트롤 보여줄 수 있나요? 자, 보호막 충전소 일 점 사를 해주면서 파괴시켜주고 있는 김유진.
이러면서 Macsed 선수의 앞마당에 또다시 사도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사도 융화소를 때리고 있지만 어느새 다시 일 점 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앞마, 앞마당에서 본진으로 올라가고 있는 김유진.
거의 한 세네 번 가까이, 세 번 이상 사도가 아홉 시 지역에서 계속 그림자 이동하면서 왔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또 가요.
어디서 저 사도가 계속 올까?
야, 김유진 반응!
어, 지금
관문이 또 계속 드러나고 있고요. 아, 이거 불멸자!
인프라가 많이, 아,
불멸자가 생명인데 여기서 일 점 사를 당하네요.
지금 추적자 산, 그 추적자 숫자가 굉장히 많이 뒤처지고 있는 Macsed 선수라서 불멸자의 힘으로 역전을 했어야 됐거든요.
음.
계속해서 공략을 잘 해줬고,
자, 갑니다. 양방향에서 덮칠 준비해주고 있는 김유진.
이거는 충전소가 있어도 막아, 막기가 힘들어 보이거든요.
맞습니다. 병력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고 있고요. 지지!
지지.
김유진 아직 살아있다 이런 얘기 또 해주고 있고요. 그래스번에서 두 번째 세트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먼저 열한 시에 빨강색 프로토스 김유진입니다. 다섯 시 파랑색 프로토스.
아이지 Macsed.
아, 좋았어, 좋았어. 자, 예언자 일단 하나 떠납니다. 만약에 예언자가 김유진의 이제 본진에 들이닥쳤을 때 김유진의 표정을 보면 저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적자 내기는 확인했는데요.
푸푸전에서 썩는 유닛이거든요.
음, 네.
점점 가치랑 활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 그리고 투 예언자 타이밍. 투 예언자가 오면은 저거는 충전소를 어떻게 커버가 안 되거든요.
아, 그래서 탐사정을 잃고 있는 김유진입니다. 자, 뒤늦게 추적자를 좀 소환해보지만 탐사정 피해가 좀 심합니다.
이게 무난하게 갔을 때 게임이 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몰리멀티를 시전하는 것 같고, 오, 암흑성소.
음. 아, 김유진답게 합니다.
오히려 여기서
야, 그래서 이거
증폭을 저 전멸 업그레이드에 써주면서 내가 암흑기사가 아니라고 한번 페이크를 주는 것 같고요.
음, 자, 그래서 암흑기사가 갑니다.
지금 관측선이 찍혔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들어가야 돼요. 빠르게.
네, 관측선이 이제 곧 나오는데 본진 쪽에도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앞마당 쪽에 암흑기사. 자, 써는 타이밍이 중요한데요. 자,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반응
아, 했어요. 세 기.
최소 열 개 이상은 잡아줘야 되거든요.
음,
왜냐면 인프라나 여러 가지 병력들의 구성을 봤을 때 인구수는 비슷하지만 경기는 꽤 많이 불리한 상황이라 앞쪽에 관문 심시티는 좋지는, 좋기는 한데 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싸먹히는 구도가 나오면 안 돼요.
음. 자, 거신까지 나왔고요. 자, 그렇죠. 분열기. 자, 뒤쪽에서 거신. 불멸자 컨트롤 아직 되고 있진 않은데 그래도 수비가 되는 느낌이 한데요. 집정관 다섯 기.
그래도 뒤쪽에서 충전소가 충전 받으면서 아 근데 거신이 거신이
거신. 아, 거신 아케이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봐야 되는 게 집정관도 많이 살아있어서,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타이밍이라
음, 네. 자, 집정관 세 개가 압박이긴 합니다. 뒤쪽에서 추적자 계속 추가 생산해주고 있는 김유진. 취재.
정말 네, 선수만큼 선수만큼 하기 때문에 개념적인 부분을 김유진 선수에게 알려주는 것 같고,
선수만큼, 다른 토스 선수만큼 하죠 또. 음, 한 시에 파란색 프로토스 김유진 선수입니다. 일곱 시에 빨강색 프로토스 Macsed 선수입니다. 본진 쪽에 추적자 두 기로 수비를 해주고 있는 김유진. 자, 불사조가 딱 맞아서 나왔습니다. 아, 이건 좋죠 김유진. 이거 전력 아, 못 잡겠네요.
계시로 상대방의 추적자 움직임을 보면서 김유진 선수가 오
오, 들어왔어요.
자, 탐사정을 세 기까지 줄여주었습니다. 아,
오히려 Macsed 선수가 추적자를 계속 꾸준히 찍어주면서 불사조를 잘 막아줄 수 있을 만큼 배치를 해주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불사조를 밀어 내려가고 있는 어, 상황이고, 예언자를 잡아주고 그 빈 공간을 예언자로 또 탐사정 솎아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
어, 좋은데요?
그런 플레이에 속으면 안 됩니다. 오, 근데
어, 근데 바로 이제 어, 수비하러 왔습니다. 불사조.
들어줘야죠.
어, 마나가 좀 없었나요?
아, 광전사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인구수가 훨씬 더 앞서가도 김유진 선수가 압승하는 그런 조합인데,
그렇죠. 이게 먹는 걸로 따지면 지금 맨밥에 간장 다 비벼 먹고 있는 그 맥세드고, 김유진은 제육볶음입니다 지금.
그렇죠. 그 이상입니다. 지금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음식들로만, 그러니까 그런 재료들로만 음식을 하고 있는 게 김유진 선수고는 김, 김유진 선수고요.
그럼요. 약간 오마카세 느낌인가요 그러면?
예, 그렇죠. 그리고 Macsed 선수는
아, 저는 방금 뭘 보고 웃었냐면 Macsed 선수의 순간 에이피엠이 오, 묶였어요. 이 칠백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김유진이 이백육십에서 <laughs> 머무르고 있었어요.
어, 예.
어, 자, 그리고 이 추적자를 또 잡아먹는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사방으로 흩어져서 잡아먹을 준비해주고 있는 김유진.
어, 근데 이게 도망갈 곳이 있을까요?
네. 자, 그래서 집정관 광전사로 들이닥치고 있습니다.
근데 이대로 싸워도 김유진 선수가 압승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집정관. 자, 그런데 추적자 숫자 주, 줄여줄 수 있나요? 뒷전면 광전사 추가적으로 합류해주고 있는 김유진입니다. 밀어내죠. 밀어냅니다. 아, 좋습니다. 김유진. 인구수 차이 삼십으로 벌어집니다.
싸움 자.
자, 추가 멀티를 좀 굉장히 공격적인 위치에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분광기가 분광기가 끊겼습니다.
어, 근데 분광기가 어디로 갔죠, Macsed 선수?
네. 자, 그리고 광전사가 추가적으로 붙어주고 있고 컨트롤해주고 있는 김유진. 상대 광전사 다 녹였고요. 자, 집정관 추가적으로 합류해주고 있는 김유진입니다. 자, 인구수 여전히 앞서고 있는 김유진. 자, 연결체는 파괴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암흑기사를 볼 수 있는, 아, 관측선이 있는데 불사조로 끊어주네요, 김유진! 상대는 암흑기사를 현재 볼 수 있는 건 광자포밖에 없습니다.
없, 없어 보이거든요.
아, 그렇죠. 아홉 시 멀티 파괴되면 희망이 사라지는 맥세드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암흑기사 뽑아주면서 저 관측선 커트해줄 수 있나요?
야, 불사조 끝까지 남아가지고 컨트롤 해주고 있어요. 자, 불멸자 아케이드 되진 않았지만 불멸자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추가 넥서스 파괴시켜주고 있는 김유진입니다. 아, 뒷전멸. 인구수 두 배 차이입니다. 아, 지지! 김유진이, 김유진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박수치는 조성주.